예, 안녕하세요. 순수진돗개입니다. 우리 늠름한 탄철이 한번 보세요. 지금 산책 나가자고 아주 졸르고 있어요. 우리 탄철이는 한국진도견협회 66회 전람회 유색견주 챔피언입니다. 아주 굉장히 잘생겼죠? 탄철아? 야, 봐봐. 탄철아, 이리 와봐. 왜? <laughs> 삐졌어? 자, 아이고, 아이고. 나가고 싶어? 응? 우리는 옛 진돗개의 그대로의 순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새끼도 아주 그냥 얘가 뭐 2세들을 작출하면은요 기가 막힌 놈들이 나와요. 아주 잘 나옵니다. 탄철이는 뭐 성품이며 자세며 외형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. 아주 충직하고 건강하고 암컷들한테 또 그렇게 잘해줍니다. 덤비지만 않으면. 아이고 쓰레기를, 아유 누가 쓰레기를 길에다 쓰레기 버리시면 안 돼요. 그렇지, 그렇게 하얀 선 안으로 그렇게 가야 돼. 그래야 사고가 안 나요. 탄철아. 이제 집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래도 바람이 좀 부니까 귀가 좀 시렵네요. <laughs> 탄철이 보세요. 늠름하죠? 아주 늠름해요.